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여름 최고의 국물 요리죠. 오이냉국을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오이 한 개가 필요하고요. 마른 미역 제가 십 그램을 준비했는데요. 이런 자른 미역을 사용하시면 편하고 이게 줄기가 없어요. 그래서 먹기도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. 이 마트에 가면 이렇게 마른 자른 미역이라서 이렇게 팔아요. 미역은 이게 찬물로 한 이 분 정도만 담궈 놓으시면 됩니다. 이제 물을 끓여주세요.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여기에 불린 미역을 제가 정말 그냥 금세 데치기만 할 거예요. 여기 한번 팍 끓어오르면 미역을 바로 건져낼 거예요. 이걸 왜 하느냐, 이렇게 하면 미역이 더 초록색깔이 되고 비린맛도 날아가고 미역도 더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이 과정을 꼭 하셔야 돼요. 이제 막 끓으려고 살짝 살짝 거품이 나요. 요때 바로 건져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건진 미역을 찬물에서 한번 바락바락 문질러서 깨끗이 한번 헹구세요. 해버리고 그러니까 다 이걸로 해버려. 자른 미역에서 굳이 뭐 더 작게 안 하셔도 되지만 내가 먹기 좀 크다 싶으면 과일을 조금 몇 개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미역이니까 해초잖아요. 그래도 약간의 비린맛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비린맛을 없애기 위해서 미리 밑간을 할 겁니다. 이 식초예요. 일반 식초 사용했습니다. 식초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, 이렇게 버물버물하면은 미역도 꼬들꼬들하면서 비린맛이 확 잡아집니다. 그다음에 간을 위해서 국간장 넣습니다. 시판용 국간장 사용했어요. 설탕 들어갑니다. 꽃소금 기준으로 넣습니다.
소금 엄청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물 일 리터나 들어가요, 이따가.
아,
예, 간마늘 조금 넣습니다. 이렇게 간을 좀 해주시면 미역도 보들보들 아주 맛있어요. 벌써 이거 지는데 미역이 아까보다 더 보들보들한 느낌이 나네요.
음.
미역이 간이 배는 동안 오이를 하나 채 썰어 줄 거예요. 그래도 요새 다른 것보다 오이는 그렇게 많이 비싼 것 같지 않더라고요.
음.
채 썬 오이를 요 미역에다 넣고 요것도 살짝 절여주시면 됩니다. 깔끔한 맛으로 해서 고춧가루보다는 청양고추 넣는 게 맛도 좋고 모양새도 이뻐요. 그래서 청양고추하고 홍고추를 제가 이렇게 좀 다져놨습니다. 어떻게 잘랐냐면은 요거를 반을 잘라갖고 실을 어느 정도 좀 제거해 주세요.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해갖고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런 크기로 아주 드시기 좋은 크기로 잘라집니다. 요새 방학이라 아이들이 집에 있잖아요. 아이들이랑 같이 드실 거면 청양고추 생략하시면 됩니다. 물 일 리터를 여기다 넣을게요.
청양고추 넣어주세요. 그리고 홍고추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, 매실청 한 스푼이에요. 이거 매실청 한 스푼 넣었다고 해서 맛이 뭐 달거나 뭐 시거나 이렇지 않아요. 근데 향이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매실 한 스푼 추가할게요. 요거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한 맛을 한번 보세요. 잘 저어갖고 국물 한번 떠서 드셔보세요. 저는 아주 중간 맛으로 맞았다고 하는데 식성이 다 다르세요. 그래서 잘 섞어서 드셔보신 다음에 소금을 조금 넣으시던지 식초를 좀 넣으시던지 설탕을 조금 넣으시던지 그거는 식성껏 이렇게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깨 조금 뿌려주세요. 요렇게 냉장고에 넣었다가 시원하게 드시면 여름에 이만한 반찬이 없어요. 정말. 손이 자꾸 가요. 시원해서 막 이렇게 마신다 그러나? 음. 예, 뭐 음료수 마시듯이 이렇게 마시게 되고 막 그래요. 그 애들도 이렇게 뭐 고기 반찬이랑 계란 반찬, 애들 보통 그런 건 반찬 많이 해주잖아요. 음. 근데 요새 더워서 국 끓이긴 좀 그렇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떠서 먹여보세요. 요거 새콤해서 그런지 밥도 정말 잘 먹더라고 우리 손자들이. <laughs> 여름에 산뜻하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간단히 해서 이게 뭐 맛있을까 싶은데 맛 정말 맛있고 맛보장이에요. 제가 <laughs> 꼭 해드세요. 안녕하세요. 딸을위한 레시피입니다. 요새 날씨가 많이 더워요. 더운데 복잡하면 음식하기 싫으시죠? 그래서 간단한 재료로 시원하고 맛은 끝내주는 오이냉국을 만들어 볼게요. 백오이 한 개를 이제 채 썰어 주세요. 여기서 오이가 좀 약간 살짝 썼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잘라냈어요. 통마늘 두 알을 다져주세요. 간마늘보다 통마늘로 사용하면 맛이 깔끔하고 또 향도 은은하게 나면서 아주 고급스러워요. 이 사소한 차이가 또 음식 맛을 아주 깔끔하고 맛있게 해요. 홍고추 한 개예요. 어떤 모양을 쓰시냐면은 요걸 제가 어떻게 쓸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게 제일 먹음직스러운 것 같아서 제가 요런 방법으로 쓸게요. 이렇게 씨 좀 털을까요? 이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연필 깎는 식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요새 청양고추가 너무 매워. 그래서 저는 반 개만 넣을게요. 요거 선택인데요. 아이들이랑 같이 드시려면 이거 넣지 마세요. 청양고추는 씹으면 매우니까 잔잔하게 다져주세요. 이 채 썬 오이에 이제 간을 좀 해놔야지 오이 또 간도 배고 맛있거든요. 예, 꽃소금입니다. 계란식품 기준이에요. 한 스푼이요. 백설탕으로 한 스푼 반입니다. 그리고 저는 두 배 식초 넣었는데 두 배 식초 두 스푼입니다.
일반 식초 쓰시는 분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양을 두 배로 하시면 돼요. 근데 두 배 식초가 또 신맛이 더 깔끔하다 그러나 또 그런 맛이 좀 있더라고요. 이렇게 오이에 잘 버무려 갖고 한 오 분 정도 간이 잘 배도록 이렇게 놔두세요.
뭐 그러면 두 배식초를 만약에 이것 때문에 샀어.
음. 음.
그러면은 그 남은 두 배식초는 뭘로 써요?
무침할 때, 초무침 들어갈 때 식초가 많이 들어가면은 좀 질펀하잖아.
음. 아,
그러니까 조금 양으로 좀 산뜻한 맛을 위해서 쓰는 거지. 그러니까 두 배 식초는 조그만 거 사세요. 요새 마트에 조그만 것도 있더라고요.
어, 난 큰 거만 있는 줄 알았는데. 우리 집에 큰 거 사서 그런.
우리 집에 큰 거 사서 그래요. <laughs> 오 분 정도 지나니까 이게 숨이 죽었어요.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저희가 아까 썰은 고추 여기다 넣을게요. 통깨를 조금 넣고 이거 완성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. 근데 진짜 맛은 보장이 돼요. 이거 제가 얼음을 넣을 거를 감안해서 간을 한 거라서 그냥 드시면 간이 좀 세요. 드실 때 얼음을 이렇게 종종 떼어서 드세요. 이렇게 먹으면서 점점 점점 차지고 간도 맞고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제가 요새 식탁에 요거 해놨더니 숟가락에 다 오이냉국으로만 들어가더라고요. 정말. <laughs> 하나 해놓으면 부족할 정도예요. <laughs> 여름 내내 맛있게 해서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안녕하세요. 딸 위한 레시피입니다. 가지로 입맛 당기는 냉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게 음식이 요리하는 수고에 비해서 식구들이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. 그래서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. 가지 두 개를 제가 뽀도독 뽀도독 깨끗이 닦았습니다. 가지 꼭지를 따주세요. 이거 뚝 잘라도 되는데 아까워갖고. <laughs> 가지를 이제 길쭉하게 썰어갖고 손가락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아유, 잘못했네요. 이걸 이렇게 썰면 더 빠른데. <laughs> 한 삼 등분 하면 되겠네요.
손가락 길이네. 네.
<laughs> 요 냉국에는 이 청양고추가 들어가지 개운하고 맛있어요. 그래서 청양고추는 한 두세 개 정도 식성 따라 넣으시면 됩니다. 되도록이면 씨를 빼주는 게 좀 깔끔하죠. 고추 사 등분해서 송송 썰어주시면 됩니다. 홍고추 반 개도 제가 씨를 뺐습니다. 이것도 송송 썰어주시면 됩니다. 홍고추가 들어가면 음식이 조금 더 먹음직스럽죠. 홍고추 없으면 홍고추 안 넣으셔도 됩니다. 내열용기를 이용해서 전자레인지에 찔 거예요. 뭐 내열용기 없다 그러면은 그냥 접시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실리콘 덮개를 덮고 이제 전자레인지 할 텐데 저는 사 분을 찔 거예요. 근데 조금 난 폭 무른 게 좋다 그러면 오 분을 쪄주시는데 강으로 해주세요. 요 실리콘 덮개도 없으면 접시로 덮으시면 됩니다.
요걸 그냥 내열용에 놓으면은 가지가 너무 물러요. 그래서 채반에다 이렇게 바로 걸쳐 놓으세요. 그래갖고 한번 식혀주시면 됩니다. 아우, 잘 익었어요. 가지가 한 김 나가서 다 식었습니다. 이제 요 냉국 만들 볼에 넣을게요. 가지에 밑간해야지 가지가 싱겁지 않고 맛있습니다. 이 국간장입니다. 간마늘입니다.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그래서 요거를 잠깐만 한 일 분 정도만 냅두세요. 그러면 그 간장이 요 가지에 싹 스며서 가지가 싱겁지 않고 참 맛있습니다.
아, 그래서 맛있었구만요.
예. 오늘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시판용 냉면 육수를 사용해서 만들 거예요. 냉면 육수는 이렇게 소고기 맛도 있고 동치미 맛이 있어요. 근데 동치미 맛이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 이거 하나 여기다 부어주세요. 그리고 아까 저희가 썰어놓은 고추도 여기 넣어주세요. 고추가 좀 많은 것 같아서 반만 넣을게요. <laughs> 욕심을 냈네 엄마가 아까. <laughs> 이 정도만. 근데 매운 건 조금 들어가면 맛있더라고요. 요 간을 한번 이렇게 떠서 드셔보세요. 저는 요 간보다는 약간 좀 시큼한 게 더 맛있어서 저는 식초 한 숟갈 더 넣을게요. 일반 식초입니다. 요건 입맛 따라 하시면 됩니다. 통깨를 솔솔 뿌려주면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해요. 근데 먹고 돌아서면 또 해먹을까? 이런 맛이 드는 맛이에요. 그리고 요거를 그냥 드시는 것보다 얼음을 살짝 두면 간도 더 맞고 시원해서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숟가락 이렇게 대는 순간 남지 않을 텐데 혹시 남으면, 혹시 조금이라도 남으면 돋다 드셔도 훨씬 더 맛있어요. 이게 간이 가지에 싹싹 빼갖고 이걸 뭐라, 나 이거 먹는 순간 묵밥보단 맛있는데 묵밥 맛 같은 거 있죠. 근데 식감이 가지니까 더 쫀득쫀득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. 이거 꼭 해 드세요. 정말 강추 강추입니다. <laughs> 여름에 시원한 거 해 드시고 건강 지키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